주심 뭐 가차없이 이 경고를 주는군요.
네, 아무래도 이제 우리 씨름팬 가장 그 원했던 사파 싸움을 좀 줄여주는 것이 희망이었지 않습니까?
네.
이제 김윤원 주심도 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오광수 선수입니다. 스물세 살, 백칠십칠 센티미터, 오 킬로그램. 안다리가 수. 아, 지난해 대학 삼관왕에 여기 있습니다. 자, 이어서 임태혁 선수 올해 나이 스물한 살, 백팔십사에 팔십오 킬로그램. 대학 씨름 젊습니까?
아주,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
올해부터 이제 민속 씨름에 참가를 하고 있는데 과연 그래서 어느 정도 성적을 거둘, 정말 그 대학 씨름에서는 전무후를 세웠던 선수예요.
네, 지금 선수가 이제 수원시청 소속으로 하게 됐는데 민성부대의 선을 보이는 그런, 예, 예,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첫 선을 보이는 거죠. 선을 보이는. 네.
아마추어에서 열다섯 번에 걸쳐 우승하고요.
네.
에, 에, 올 이천구 작년이죠.
자, 배치기 뽑아 올립니다.
엠브이피를
임태혁. 임태혁. 다시 풀립니다. 자, 선 오광수. 잡치기. 계속 밀어봅니다. 임태혁. 잡치기! 임태혁! 자, 배트맨을 완전히 평정했던 수원시청의 임태혁 선수. 강에 진출을 하는군요. 아, 임태혁.
자, 이거 지금, 어, 임태혁 선수 차세대 정말 씨름 한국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네, 능력을 가진 선수예요.
아, 그래서
지금 상대방 그 오광수 선수는 저렇게 쉽게 요것은 그만큼 임태혁 선수의 어떤 뛰어나다고 볼 수가 있고요.
네. 네.
작년도 여섯 개 대회 종합 우승을 지금까지 총 열여섯
전관왕이죠. 네. 수원시청의 임태혁 선수, 기장군청의 이창훈 선수. 자, 삼 판 이 승으로 대결을 다. 자, 대학 씨름을 완전히 임태혁 선수 뽑아 올립니다. 치기 들어봅니다.
살아야 되죠?
돌림 배지기. 임태혁. 아, 대단합니다. 임태혁 배지기.
아, 참 이 새로운 씨름의 여한 선수가 지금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대학 씨름의 최강자 임태혁 팔 강에 진출. 한 판을 먼저 갖고 옵니다.
네.
네. 어, 돌림 배지기. 임태혁 선수가 이창훈 선수에게 먼저 돌림 배지기로 따냅니다. 자, 이
지금까지 우승을 맞추어서 열다섯 예, 작년도 여섯 개 대회 전우승을 차지했던 그 임태혁 선수인데, 네, 제가 중계방송을 하기 전에 이제 감독 좀 물어봤거든요.
그렇습니다. 후무한 기록이죠.
과연 임태혁 선수 선전을 할 거라고 기대가 되냐.
네.
그러니까 거기다가 하나
네.
실업팀하고 차이 그렇게 잘할 수 있겠냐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그만큼 이제 얕잡아 본다는 이야기. 제가 보기에는 지금 하는 공격 기술을 보다고 양쪽 중심도 상당히 공격하는 패턴도 공격 기술 잘하고 있어요.
상당히 또 유연하고요. 네.
이번 대회 민속대회 첫 출전 아니겠습니까? 임태혁 자리 가장 큰 자리 가서 과연 어느 정도일지 먼저 하자.
네. 네, 앞으로 어, 어, 씨름 그, 새로운 탄생을 알리는 그런 좋은 선수.
네. 자, 임태혁 과연 이 차이가 있습니다만 어느 정도까지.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임태혁 치기. 자, 배지기 치기! 선수가 사 강에 진출하는.
야, 저 선수 참 살만한 선수네요.
네. 아, 임태혁.
기술도 기술이지만은요, 칭찬해주고 싶은 것이 노림에도 겸하고 있습니다.
네, 침착한 유연성.
다가 지금요.
네, 대단합니다. 이거 민속대에서 사 강까지 진출하는 임태혁 선수입니다.
그것도 지, 그것도 내어주지 않고, 이렇게 아주 그 노련 정망습가가는 공습가가
그렇습니다. 네. 네.
자, 패기가 같이 지면서 견딥니다.
아, 대단합니다. 자, 이렇게 세, 자, 임태혁 선수가 어? 사 강에 진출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글쎄요. 아, 태...
지금 이 체중을 보더라도 에, 건강 할백이 지금 이제 이 두 체급이 지금 있지 않습니까?
네.
그중 임태혁 선수는 한 체급 밑에 급의 선수입니다.
네.
십오 킬로그램밖에 나가지 않는 선수.
그렇죠.
자, 이런 선수가 유엔 건강급에 들어와서 중결승, 사강전승을 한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앞으로 임태혁이라는 이런 선수 꼭 우리 씨름판에서 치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그 씨름의 큰 별로 우뚝 그런 자질을 갖춘 임태혁 선수.
그렇습니다.
자, 이 큰 대회 설날 대회 사 강에 올라.
정말 앞으로 정말 우리 씨름의 유망 말씀의 유망입니다.
자, 관록의 김동희냐 임태혁이냐. 홍사파의 울산동호청의 김동희. 자, 지금 김동희 선수가 주의를 하나 받아 첫째 판입니다.
홍사파죠? 네.
홍사파 주의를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배지기! 배지기! 아, 먼저 하는군요.
참 대단하네요. 마무리 공격 기술이 지금 이 임태혁 선수가 다리 기술이 주특기 기술이 아닌하고 지금
네. 네, 보시죠. 네. 자, 여기서, 자, 보시죠.
기술은 호미걸이에요.
였죠? 맞배지기, 여기서 배지기, 여기서, 아, 호미거리가 들어가는군요.
호미걸이에요, 지금. 네.
자, 보실까요? 임태혁, 임,
그렇죠? 호미걸이에요.
호미거리가, 네. 상대 오른다리로, 오른다리로 호미거리 기술 성공시킵니다. 자, 관록의 김수, 지난 추석 대회, 추석 일품 준우승의 준우승을 차지했던 김동휘 선수를 맞아 먼저 한 판을 가져오는 김가져온 임태혁 선수입니다.
자, 지금 밑에 있는 선수가 지금 건강관리를 하고 있고, 지금까지 에, 경기의 십육 강에서 팔 올라온 경기 중에 예, 똑같은 공격 기술이 없습니다.
네. 네.
전부 다 크게 공격 기술을 지금 현재 상대방 지금 한 판 한 판 제압을 해서 지금 거기 진출을 했거든요.
정말 신인이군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영으로 앞서가는 수원시청의 수원시 선수입니다. 자, 이게 둘째인데요.
네.
아, 김동휘 선수가 정말 그 뒤통수를 맞았어요.
어, 허를 찔렸죠. 어, 또, 어, 앞에서도 감독 뭐 임태혁이 얼마 정도 하겠냐 했었는데 아마 선수도 약간 이 맞아서 신인이기 때문에 잡아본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네. 입니다. 네. 네, 네. 네. 자, 그러나 이 아마추어 대학 씨름의 전무후무한 기록을 임태혁 선수가 민속문 유감없이 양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준비. 둘째 판인데요.
자기도 토끼 한 마리를 잡으려고 하듯이요.
배지기 김동휘 네. 한 판에 만회합니다. 김동휘. 없죠. 관록의 김동휘. 자, 일 대 만듭니다. 자, 이 임태혁 선수로서는 오랜 에, 저도는 에, 한 판 졌어요.
한 판 졌어요. 네, 처음으로 졌는데
대학 씨름에서도 거한을 뺏긴 적이 없는데요. 이, 네, 잡치기.
지게요. 네.
아, 자, 배지기는 잡치기 연결 기술로 한, 울산동구청의 김동휘 선수.
자, 지금 김동 선수가 에, 상하 임태혁 선수한테 강한 허를 찌르는 공격 기술. 아마 그 임태혁 선수, 김동휘 선수가 워낙 잘하기 때문에 들는 것이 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좌우 중심을 버리는 그런 잡치기 공격 기술 들어가
네.
노련미에서 나오는 기술이었습니다.
네. 두 선수 주특기는 들배지기인데요. 어? 자, 박종일 선수가 하면서 일 대 아, 김동휘 선수 많이 하면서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자, 마지막 김동휘 선수가 그런데 좀 장기전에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아, 오늘은 그런 모습이 보이질 않는.
지금 상대가 상대지만큼요.
네.
선수도 지금 현재 뭐 이런 형태를 공개하는 선수 때문에 오로지 이제 들어서 습니까?
네. 그렇죠. 이,
자, 첫째 판에서는 김동휘 선수 미고를 들어서 완전 허를 찔렸습니다. 네, 과연 임태혁 선수가 여기까지 이렇게 아마 생각을 했을 것. 에, 너무 이제 허를 찔리는 그런 공격 기술을 당. 둘째 판에서 이제 정신을 풉니다.
네.
일 선수가 이만기 위원을 가장 존경한다고 하는, 아, 지금 뭐 제이의 제 이렇게 지금 불리우고 있습니다.
아유, 아주 충분히 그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네. 아, 부족함이 없어요.
이제 단지 이제 체중이 조금 에, 작게 나간다는 것을 있는데
네. 자, 김동휘 선수 하나 받았습니다. 자, 밀어치기, 배지기, 잡치기! 결승이지. 아, 아, 대단합니다. 임태.
대단하다긴 넘어서 씨름판에 뭐 완전히 지금 이거
아, 민석 대회에 출전해서 관록의 김동휘 선수를 꺾고 결승에 진출하는
그렇습니다.
임태혁 선수입니다.
자, 이런 선수가 과연 앞으로도 쭉 지켜보시면 알겠죠.
네. 아,
자, 태혁이라는 이런 신인 선수가 나와서 이렇게 쉽게
자, 여기서 네, 어, 앞치기, 네, 갑니다.
잡치기죠? 네.
자, 이 이만기 의원께서 말씀하신 대로 뭐 하나 부족함이 없는 정말 모든 것을 갖춘 네.
아, 주세요. 그렇습니다. 충분한 신장도 가지고 흠이 좀 있다면 자, 체중이 킬로그램밖에 안 나간다는 것. 자, 이것이 선수는 에, 에, 민속 정상을 차지한 기록이 없기 때문에 에, 이번 에, 서울 그 통강사 결정에 우승을 하게 되면 또 이제 우승을 그런 결과가 되겠습니다.
네. 생애 처음이죠? 네, 두 선수 바로 해서 이기면 생애 처음으로
네.
대회 우승을 차지하게 되는 겁니다. 선수 우리 나이 서른다섯, 칠십다섯, 십오에 구십 킬로그램 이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자, 이에 맞서는 수원시청 선수 우리 나이 스물, 세는 나이 스물둘이고요. 둘 팔십사에 팔십오 킬로그램 일배지기가 주특기인 선수. 오 판 삼 승제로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판.
아, 또 이제 임태혁 선수가 어떤 펼칠지요. 한번 기대가 됩니다.
뽑아 올리고 잡치기, 배지기냐, 잡 닭다리! 결승전에 올라와 부족함이 없군요.
참, 뭐, 태혁 선수한테 주문할 것이 더 이상
네,
하나보다 너무나도 완벽한 그런,
네, 대선배들을 줄 꺾고 결승전에 선배 박종일 다리로 지금 뉘면서 먼저 한 판을 임태혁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대학 씨름 최강자 임태혁 선수가 이 민석대회도 쓸지, 아, 오늘 정말 큰 볼거리인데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제 선수가 정말 치고 들어오는 모든 공격 기술이 지금 이제 뭐 방어가 지금 이제 전혀 나타납니다.
네, 자, 없는 실험 보여주네요.
네.
아, 약간 상기된 표정의 박종일 선수인데요.
지금 이제 기존 지금 방어벽을 치고 있더라도 지금 이제 그걸 계속 뚫고 들어오는 지금 이제 않습니까?
네. 정말 놀라운 모습이네요.
그렇습니다.
많이 나왔을 텐데 어, 덤덤해 보이고요. 아, 과연 어떤 선수가 이 꽃가마를 할지 잠시 후에 잠시 후에 지게 되겠습니다. 아, 홍사빠의 임태혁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있습니다. 자, 둘째 판 경기 진진한데요. 오늘 경기 정말 자, 이동일 지금 예, 두 선수의 삿바자를 예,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임태혁 선수가 성전에서 한번 그 잡채기 공격 기술 외에는 지금 뭐 한 판도 내고 지금 이제 하나하나 지금 차곡차곡 지금 이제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아, 대선배들 뭐 꼼짝 못 당하고 마는데요. 네. 둘째 판입니다. 자, 뒤집기 시도하는 박종일. 잡치기! 임태혁 다시 한번 잡치기로 둘째 판에 이 대 영으로 앞서 임태혁.
자, 이것 보세요. 이 임태혁 선수가 정말 칭찬을 넘어서 없습니다.
네. 네.
네.
이만기 위원의 모습인데요.
그렇습니다. 초대 그 천오십삼 년도 사월달에 첫 장중체육관에서 열지 않습니까?
네.
아마 그때 혜성처럼 나타난 것이 지금 이천십 년 새로운 혜성이 나타나고 한다면 바로 지금 현재 홍사파 임태혁 선수입니다.
네. 네. 그 일 회 대회 때 이준희 장사라든지 홍현우 장사 우승 후보로 꼽혔었는데 이만인데 혜성같이 나타나서 바로 우승을 차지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아마 누구든지 지금 누구는 임태혁 선수가 그것도 한참
우승을 보는 것 같아요. 어. 자, 최근에 대회에서 이렇게 신인이 올라온 에, 많지가 않고요.
그럼요. 얘가 그렇죠.
거의 없었. 네, 그리고
옛날에 하면은 그 백성일 장사가 오자마자 또 그 천하 장사가 됐고, 자,
네. 근데 최근에는 거의 없었어요. 거의...
그렇습니다.
자, 과연 임타 아, 본인의 경, 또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을지. 오, 왜 뭐, 뭐 모든 걸 푸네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대학 씨름을 보면 대단한 선수다 이렇게 평가를 했었는데.
지금 뭐 임태혁 선수 입장 선수 올해 이천십이 승부에 들어왔으니 지금 이 개월 만에
그렇죠, 그렇죠.
우승을 바로 차지한다고 하는 것은 앞으로 정말 해봐야 될 선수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세, 자, 여기서 끝나 아니면 판으로 이어질지. 입니다. 잡치기. 저는 자, 잡 풀렸습니다.
배치기죠?
임태혁. 아, 버티고 있는 박종일. 이게 잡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임태혁, 수원시청의 신인 임태혁 선수가 이천십 설날장사씨름대회.